할렐루야. 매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또 잊지 않고 말씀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이런 시간에 음, 제가 늦은 시간에 아, 사실 이게 아, 기타를 좀 치면서 반주를 좀 하고 싶은데 음, 작은 소리로 음, 왜냐하면은 이 예배 가운데 음악이 있어야겠더라고요. 예, 작은 소리로 한번 조금 하다가 예, 바로 본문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아름다운 영광의 주를 보라. 그분은 영원한 보좌 위 어린 양 내 무릎 꿇고서 주 경배하리라. 네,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제가 기록을 안 했네요. 예. 에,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십오 절부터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에게 이런 표적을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니라. 주께, 주 예수께서 말씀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고 신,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가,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이 본문은 우리가 많이 보는 거지만은 어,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 차이가 있습니다. 예. 음, 저도 음, 이 해석을 어, 음, 제가 어, 핵심을 <laughs> 어, 신복음 쪽에 제가 많이 듣는데 에, 복음주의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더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있습니다. 지상명령. 지상명령. 우리는 이 지상명령을 따르겠죠. 십오 절에 보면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이 복음을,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만민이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파하라. 음. 어, 주님께서 명령을 내리실 때 이렇게 지상명령은 복음 전파라 이런 명령을 했습니다. 어, 오늘날 에, 주님의 주신 제자들한테 에, 복음을 전하는 음, 그러한 교회의 사명을 줬습니다. 어, 교회에 와서 사실 어, 친목 동호회하고 어, 뭔가 마음의 안식처를 가지고 어, 세상에 모든 에너지를 다 쓰고 나서 교회에 와서 어, 그냥 예배드리고 가는, 그러기 위해서 교회를 세운 건 아닙니다. 우리가 음, 복음의 빚진 자로 어, 복음을 전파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을 감당해라고 교회를 지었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성도들은 교회에 와서 앉아있다가 예배 마치고 집에 가기 바쁘고 어, 우리가 어, 교회를 왜 세웠던가, 이 사실부터 우리 성도들은 지각을 어, 깨우쳐야 됩니다. 에, 목사님들이 성도들을 강하게 훈련시켜야 되는데 그냥 오냐냐 하면서 어, 욕에서 좋으니 뭐 그러하게 어, 성도들을 약하게 훈련시키지 않나 이런 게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에, 우리한테 에, 명령은 복음 전파해랬지 구제사업과 어, 사회활동을 하라고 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음주의자들은 실제적으로 어, 복음 전하는 제자 삼고 복음 전하고 이것에 우리는 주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제가 바깥에 사회활동하고 구제사업도 많이 했, 했지만은 어, 이것은 어, 우리 복음주의자가 해야 될 그, 어, 기본적인 방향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에 에, 복음 전파에 에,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된다. 이건 하, 우리가 어, 예, 지상명령에 더 어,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예. 그리고 교회의 핵심 가치, 가치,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핵심적 가치. 핵심적 가치를 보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볼 때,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들, 정죄를 받으리라. 자, 어, 복음주의 해석. 지금 우리 교회는 복음주의 해, 교회입니다. 어, 근본주의, 개혁, 개혁주의고 칼빈주의며 이 근본주의입니다. 이 근본주의에서는 전도의 목적은 구원, 즉 믿고 세례받고 구원을 얻는 것이 복음의 핵심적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신복음주의, 신복음주의는 어디에 가치를 두고 있느냐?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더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십칠, 십팔 절 이렇게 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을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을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어, 이것은 강조를 체험신앙 강조, 성령의 에, 능력신앙 강조, 어, 초자연 은사를 강조합니다. 어, 우리 근본주의에서도 이것을 무시하는 건 아닙니다. 이거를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음, 일시적, 그 다음에 초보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로 인해서 사실 에, 신복음주의자와 근본주의자들이 신앙적 노선이 다릅니다. 어, 물론 저 또한 어, 신복음주의자로의 신앙 노선을 어, 원래 근본주의 있다가 어, 이렇게 어, 신복음주의 갔다가 몇 년 만에 다시 돌아왔는데, 저는 양쪽 다 있었기 때문에 아, 그들의 핵심 가치가 뭐다라는 걸 저는 다, 다 경험을 했고, 어, 그 다음에 이것을 어, 제가 아, 왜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은 지금, 지금은 신복음주의가 전체 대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교회가. 아, 이거는 근본 복음에 벗어났다. 다시 back to the 어? 근본으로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겠다고 제가 어, 이번에 회개하고 돌아오게 된 배경인데요. 자, 어, 물론 저도 뭐 강연을 가, 가다가 뭐 이렇게 방언도 하고 그럽니다. 어, 그런데 이런 것은 일시적이요, 어, 초보적인 겁니다. 우리의 핵심 가치는 에, 여기 있습니다. 전도의 목적, 구원시키고 믿고 사람, 어, 성도들을 믿고 세례받고 구원 얻는 것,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복음. 이게 복음인데요. 어, 신복음주의자들은 초자연적이고 성령의 은사고 어, 성령의 능력 행함이고 체험신앙이 여기서 모두 포커스가 되어 있습니다. 핵심적 가치가 다른 거죠. 자, 밑에 한번 더 읽겠습니다. 기독교는 기적을 구하는 종교가 아니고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경건하고 바르고 선한 삶을 사는 종교다. 이게 근본주의 복음의 핵심 가치입니다. 예, 물론 우리가 음, 예, 주 예수 이름으로 어, 병 낫는 기적도 일을 수도 있습니다. 어, 방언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 목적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가정상 일어나다 보면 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은혜 가운데 어, 그런 기적이 일어납니다. 근데 어, 우리의 목적은 기적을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기적은.
예수의 부, 어, 어, 이 복음, 이 복음이 뭐냐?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경건하, 경건하고 바르, 바르고 선한 삶을 사는 게, 이게 바로 삶으로 나타나고, 마지막으로 삶으로 나타나고, 이게 바로 복음의 핵심적 가치입니다. 네, 어, 우리 이게 근본주의자의 어, 어, 가치니까 어, 어, 여러분들도 아, 지금 현재 십칠 절 십팔 절에 일어나는 신복음주의가 어, 대한민국 일어나는 복음의 패러다임입니다. 예. 저는 어, 여러분들한테 권고하는 겁니다. 아, 우리가 거품을 빼자. 이것이 성경이다. 예. 어, 본론으로 어, 어, 가장 중요한 어, 원론으로 어, 어, 본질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게 신앙의 본질입니다. 기적이 아니고요. 복음. 이 복음은 체험의 신앙의 복음이 아니라는 거죠. 예, 다음 이어집니다. 승천하심. 예수님은 승천하셨습니다. 이건 부활의 한 증거고요. 주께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고, 어, 또 우리를 구원케 하시고, 예. 주님은 지금도 그 구원 계획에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 마지막으로 보면은 제자들의 표적이 일어납니다. 이십, 이십 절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사도들의 표적은요, 어, 아니, 전도사님 사도들도 표적이 있는데 왜 우리는 표적이 일어나는 것을 어, 그것이 어, 왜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 하고 있습니다. 아, 사도들의 표적은 성경에 사도들의 표적은 어, 잠시 화면을 끄고요. 성령의 초자연적인 은사, 기적들은 하나님 말씀을 확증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확증하기 위해서. 이래서 제자들의 표적을, 표적을 행했던 것을 성경에 나타난 거죠.
음? 제자들의 표적이, 예, 우리들의 표적하고 다른 겁니다. 우리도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표적이 일어날 수 있지만 이거는 일시적인 거고요, 초보적인 겁니다. 우리는 예, 십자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사시고 이거를 믿고 구원받고 경건하고 바르게 살, 사는 이것이 우리 기독교가 가져야 될 핵심적 가치인 겁니다. 예. 어, 기도하고, 어, 제가 마무리 기도할 텐데, 예, 지금 늦은 시간이 돼가지고 새벽이 되는 이 시간이 돼가지고 그래도 어, 제가 기도하면서 아, 우리 오신 성도들도 기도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제가 찬양을 어, 작은 반주를 할 때 바쁘신 분들은 나가셔도 되지만은 시간이 된 분 이, 삼 분 정도 기도, 찬양할 때 기도하시라고 일부러 내가 기타를 칠 겁니다. 잠시 기도, 어, 기도하고 제가 찬양을 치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아, 복음의 핵심적 가치를 깨달았습니다. 또 어, 사도들의 표적이 하나님 말씀을 확증하기 위해서 어, 그런 표적을 주신 것을 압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제는 어, 예수님의 복음을 가치를 쫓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허탄한 어, 체험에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알고 쫓는 저희들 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늦은 시간에 되어 작은 소리로 찬양하고 여러분 기도하고 가십시오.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아름다운 영광의 주를 보라. 그분은 영원한 보좌 위 어린 양 내 무릎 꿇고서 주 경배하리라.
선포하라. 부활하신 영광의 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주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영원 영원토록 받아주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